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을 강타한 신드롬 중 하나는 단연 임영웅의 영화 더 스타디움이었다. 이 영화는 단순한 콘서트 필름을 넘어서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 임영웅의 진정성, 그리고 감독 조우영의 특별한 연출이 결합된 감동의 대서사시였다. 그렇다면 이 영화가 이렇게 폭발적인 흥행을 거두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 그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보자. 조우영 감독은 그동안 삼성전자, 엘지전자, 현대자동차 등 굴지의 대기업 광고를 연출하며 십오 초의 예술가로 불리던 인물이다. 하지만 그가 임영웅과 손잡고 만든 더 스타디움은 그의 필모그래피의 새로운 전설로 기록되었다. 단순히 영웅의 콘서트를 담아낸 것이 아니라 그가 무대 뒤에서 어떻게 스타에서 전설로 탈바꿈하는지, 팬들과의 진정한 관계를 통해 어떻게 성장해왔는지를 사실적이고 감동적으로 그려냈다. 조우영 감독은 이번 프로젝트를 위해 오직 임영웅을 처음 만나는 관객의 눈으로 영화를 구성했다고 밝혔다. 그가 관객들에게 선사하고자 한 것은 단순한 공연 영상이 아니라 임영웅이라는 인물이 지닌 따뜻함과 긍정 에너지가 담긴 스토리였다. 이로 인해 관객들은 마치 자신이 임영웅과 처음 마주하는 듯한 설렘과 감동을 느끼게 되었다. 임영웅의 팬덤, 일명 영웅시대는 단순한 팬클럽을 넘어서는 특별한 존재이다. 이들은 임영웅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하며 그의 성장을 지켜본 동반자들로 그들의 진정성은 영화 흥행의 중요한 동력으로 작용했다. 조우영 감독은 인터뷰에서 영웅시대가 지금의 임영웅을 만들었다며 팬덤과 아티스트 간의 관계를 단순한 지지와 사랑을 넘어서는 상호 의존적인 관계로 묘사했다. 영웅시대의 팬들은 단순히 임영웅의 노래와 무대를 즐기는 것을 넘어 그의 모든 활동을 자신의 일처럼 여기며 함께 기뻐하고 슬퍼하는 진정한 동반자들이다. 이들이 가진 깊은 감정적 연결은 임영웅이 팬들의 삶 속에 스며들어 더욱 강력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게 하는 비결이다. 영화 더 스타디움에서 관객들을 매료시킨 또 다른 요소는 바로 임영웅이 가진 긍정적인 에너지다. 힘든 순간에도 이겨낼 수 있다는 신념과 비가 오면 더 좋다는 긍정적 태도는 그의 인기의 근원이기도 하다. 팬들은 이 긍정 에너지를 통해 삶의 작은 힘을 얻고 그를 더욱 사랑하게 되었다. 조우영 감독은 임영웅의 이러한 긍정 에너지를 스크린에 고스란히 담아내어 관객들이 단순히 영화를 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삶에서도 임영웅의 메시지를 되새기게 만들었다. 이는 영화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삶에 대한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매개체로 작용하게 만들었다. 영화 더 스타디움의 사전 예매율은 그야말로 경이로웠다.
개봉 전부터 일반 상업 영화를 제치고 실시간 예매율 일 위를 기록하며 사전 예매 관객만 십이만 명을 넘어섰다. 이는 단순히 임영웅의 인기에 기인한 것이 아니라 팬들과의 진정한 관계, 그리고 조우영 감독의 진정성 있는 연출이 만들어낸 결과였다. 조우영 감독은 경쟁이 치열한 시대에 임영웅의 긍정적 에너지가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었다고 밝혔다. 이 말처럼 이번 영화는 단순한 트렌드를 넘어서는 의미를 담고 있으며 이를 통해 관객들은 임영웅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경험하고 그들의 삶에 작은 힘을 얻을 수 있었다. 더 스타디움은 임영웅과 팬들이 함께 만들어낸 기적이었다. 조우영 감독의 연출은 그들의 특별한 유대관계를 스크린에 담아내며 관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임영웅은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라 팬들에게 삶의 희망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는 존재로 자리 잡았다. 임영웅과 조우영 감독의 시너지 효과는 그야말로 놀라웠다. 임영웅은 그의 음악과 무대로 관객들을 감동시켰고 조우영 감독은 그 감동을 스크린에 극대화시켜 전달했다. 이 시너지는 영화의 성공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결과를 낳았다. 영화 더 스타디움의 성공은 단순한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다. 이는 임영웅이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걸어갈 길을 예고하는 중요한 이정표이다. 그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고 그의 음악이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줄 수 있기를 기대한다. 조우영 감독 역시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새로운 도전에 대한 자신감을 얻었을 것이다. 그의 연출이 임영웅의 매력을 더욱 빛나게 했으며 앞으로도 더욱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해 관객들에게 감동을 전할 수 있을 것이다. 결국 임영웅의 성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그것은 팬들과의 진정한 유대관계, 긍정적인 에너지, 그리고 진정성 있는 연출이 만들어낸 기적의 결과이다. 앞으로도 임영웅과 그의 팬덤 영웅시대가 만들어갈 또 다른 기적을 기대해본다. 또한 임영웅의 영화 더 스타디움이 전 세계적으로 성공을 거두며 국제적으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 이 영화는 대한민국 내에서만 큰 인기를 얻은 것이 아니라 세계 각국의 팬들과 평론가들로부터도 찬사를 받고 있다. 특히 국제 분석가들은 임영웅의 탁월한 가창력과 진정성이 영화의 성공 비결이라고 강조하며 그에 대한 긍정적인 의견을 아낌없이 내놓았다. 국제적인 음악 평론가들은 임영웅의 가창력을 두고 현대 트로트의 혁명이라고 평하며 그의 음악적 재능이 단순한 국경을 초월한 매력을 지니고 있다고 입을 모았다. 임영웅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전 세계적인 감성에 호소하는 보이스와 표현력으로 평가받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그 감정의 진폭을 폭넓게 표현해낸다. 국제 분석가들은 임영웅은 그의 음악적 재능과 진정성을 통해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했다. 이는 그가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라며 그의 음악적 성공의 비결을 설명했다. 그들은 또한 임영웅의 보컬이 단순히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 가능성을 보여주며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주었다고 평가했다. 임영웅의 진정성은 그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다. 국제적인 문화평론가들은 임영웅은 그의 음악을 통해 단순히 대중의 인기를 얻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진심을 전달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한다. 이 점이 바로 임영웅이 팬들로부터 깊은 사랑을 받는 이유라고 설명했다. 그들은 임영웅이 무대 위에서나 영화 속에서 보여주는 진정성 있는 모습이 그의 팬들과 강력한 유대감을 형성하게 했으며 이로 인해 임영웅이 단순한 스타를 넘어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고 평가했다. 임영웅의 진정성은 단순히 그의 노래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모든 활동에서 나타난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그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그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긴다. 이러한 태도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그들이 임영웅을 더 깊이 사랑하게 만든 중요한 이유 중 하나이다. 영화 더 스타디움의 성공에는 조우영 감독의 연출력도 큰 기여를 했다. 국제영화평론가들은 조우영 감독의 연출을 두고 그는 임영웅의 매력을 최대한으로 끌어내며 관객들이 그의 진정성을 온전히 느낄 수 있도록 했다. 그의 연출은 단순한 콘서트 영상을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서 임영웅의 인생과 음악을 담아냈다고 극찬했다. 조우영 감독은 이번 영화에서 임영웅의 진정성과 팬들과의 관계를 중심으로 스토리를 풀어내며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의 깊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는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으며 그들의 마음속에 깊이 각인되었다. 또한 조우영 감독의 세심한 연출은 임영웅의 무대 뒷이야기를 진솔하게 담아내어 관객들이 그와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 그의 연출 방식은 전통적인 콘서트 필름에서 벗어나 새로운 형태의 음악 영화를 제시하며 관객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다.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팬들에게 희망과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아티스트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그의 노래와 메시지는 팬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치며 그들에게 삶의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고 있다. 국제 분석가들은 임영웅이 가진 긍정적인 에너지가 영화 더 스타디움을 통해 더욱 강력하게 전달되었으며 이는 그의 성공의 중요한 요소라고 강조했다.
임영웅의 메시지는 단순히 음악을 넘어 그의 팬들과의 관계를 통해 삶의 희망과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데 기여하고 있다. 그의 음악을 듣는 이들은 그로부터 힘을 얻고 새로운 도전을 향해 나아가는 용기를 얻게 된다. 이는 임영웅이 단순한 스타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잡게 한 중요한 이유 중 하나이다. 국제 분석가들은 임영웅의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 큰 기대감을 표명하고 있다. 그들은 임영웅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고 평가하며 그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진정성 있는 음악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라고 기대했다. 임영웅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그의 진정성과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 그리고 조우영 감독과 같은 탁월한 연출가와의 협업을 통해 그는 앞으로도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할 것이며 그의 음악은 더욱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할 것이다. 임영웅의 성공 비결은 단순히 그의 재능에 있지 않다. 그것은 그의 진정성과 긍정적인 에너지, 그리고 그를 지지하는 팬덤의 사랑에 있다. 이 모든 요소들이 결합하여 임영웅의 앞으로의 여정을 더욱 빛나게 할 것이다.